요즘 학교와 직장 때문에 우리 가족이 힘들어해. 얼굴에 피곤이 가득해서 너무 걱정이야. 가족들에게 자연과 함께 휴식할 수 있는 시간을 주고 싶어. 어디로 가면 좋을지 경기관광 지피티한테 한번 물어볼까?
안녕하세요. 경기관광 지피티입니다. 힘든 가족을 위해 가족 힐링용 자연 감상 여행지를 원하시는군요. 힐링과 여행을 함께할 수 있는 곳으로 추천드릴게요. 영평천과 장암 저수지가 어우러진 청정자연의 보고 포천 장암리 마을입니다. 장암리 마을에는 운치 있는 풍경을 자랑하는 장암 저수지가 자리하고 있는데요. 장암 저수지는 국망봉 자락에 위치해 맑고 깨끗한 물이 흐르는 곳입니다. 드라마 별에서온그대 촬영지로 저수지 주변으로 산책로가 있어서 약 십 분 정도면 저수지 둘레길을 걸을 수 있습니다.
가슴이 확 뚫리는 풍경이네. 아이들과 남편이 너무 좋아하겠다. 그런데 마을 이름이 왜 장암리야?
장암리라는 이름은 이 마을에 있는 커다란 너럭바위, 일명 마당바위에서 유래됐는데요. 옛날부터 이 바위가 마을의 상징이라 바위가 있는 마당이라는 뜻의 장암을 마을 이름으로 지었다고 합니다.
마을에서 또 다른 볼거리도 있을까?
경기도에서 세 번째로 높다는 국망봉뿐만 아니라 가리산도 있는데요. 가리산은 이백 대 명산으로 지정된 곳이며 남쪽으로는 국망봉과 한북정맥이, 북쪽으로는 백운산을 한눈에 조망할 수 있어 환상적인 정상뷰를 자랑합니다. 다만 바위가 많아 등산 초보자라면 완만한 구간에서 산의 정취를 느끼길 추천합니다. 등산과 더불어 자연의 소리를 듣는 재미도 있습니다. 잠깐 눈을 감고 깊게 숨을 쉬어보시면 숲과 논에서 퍼지는 흙 내음뿐 아니라 새들의 지저귀는 소리, 바람에 나뭇잎이 스치는 소리 덕분에 소리로 느껴지는 풍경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도시에서는 듣기 힘든 자연의 소리가 마음을 편안하게 해줄 거예요.
자연의 소리는 마음을 가볍게 해주는 마법의 소리 같아. 아, 맞다. 장암리 마을에 가면 주차는 어디에 하면 될까?
장암리 마을에는 장암 무료 공영주차장이 있습니다. 주차를 하시고 편하게 마을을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금강산도 식후경이라는데 근처에서 가족과 함께 유명한 음식을 맛보고 싶어. 경기관광 지피티, 이번에도 추천 부탁해.
포천 장암리 마을에서만 맛볼 수 있는 특산 음식을 추천해드리겠습니다.
포천시 이동면 장암리, 영평천에서 백운계곡까지 약 이백여 개의 갈비집이 늘어서 있는 포천 이동갈비촌을 추천드립니다. 이곳은 지역을 대표하는 맛집거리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이백여 개면 엄청 많은데 이곳에 갈비촌이 생긴 이유가 따로 있는 거야?
네, 이동면에서 처음 개발된 갈비인 이동갈비가 큰 인기를 끌었기 때문입니다. 이동갈비는 갈비와 나머지 소고기살을 이쑤시개로 꼽아서 만드는 갈비인데 천구백육십 년대 군인들에게 조각갈비 열 대를 일 인분으로 푸짐하게 판매한 것이 시작입니다. 양은 물론 특유의 양념으로 군인과 면회 온 가족까지 사로잡으며 지금처럼 유명해졌죠. 특히 포천 이동갈비는 기름기를 제거한 생갈비에 간장을 비롯한 생강, 마늘, 채소류와 과일류를 중심으로 양념을 넣어 삼 일간 숙성시켜 부드럽고 양념이 깊이 배어 있습니다.
이곳의 갈비는 다른 갈비들과 어떤 점이 달라?
포천 이동갈비는 참나무 숯불과 실실이 석쇠를 사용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참숯은 열량이 높아 짧은 시간에 갈비를 구워낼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냄새도 말끔히 없애주는데요. 실실이 석쇠는 고기의 안팎이 골고루 익게 해주어 소고기 본연의 맛을 느낄 수 있게 합니다.
고기를 먹고 나면 달달한 디저트와 음료도 먹고 싶어질 텐데. 자연을 보며 차도 마실 수 있는 곳은 없을까?
포천시 소흘읍 고모리에 위치한 고모리 카페 마을을 추천합니다. 고모리 카페 마을은 구십 년대 초부터 조성되기 시작했습니다. 의정부와 남양주 진접 사이에 위치해 있고 광릉과 국립수목원이 가까이 있어 풍경이 아름다운 곳이기도 합니다. 서울에서 약 한 시간 거리라 근교 나들이 장소로도 인기가 많아요.
우와, 울창한 나무들 사이로 멋진 카페들이 있네? 정말 예뻐 보인다.
이곳에는 약 서른 개의 카페들이 밀집해 있는데요. 고풍스러운 한옥 인테리어 카페부터 제주도 컨셉까지 고유의 특색을 살린 카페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브런치를 함께 즐길 수 있는 카페도 있어 간단한 식사를 위해 방문하기 좋은 곳입니다. 종종 라이브 공연을 하는 카페도 있는데요. 멋진 자연 풍경을 보며 음악과 함께 맛있는 커피를 즐겨보세요. 다만 공연은 주말에만 진행하는 곳들이 많으니 미리 확인해보고 방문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인기가 많은 곳은 휴일에 오면 주차 장소가 없어서 애먹는 경우가 있는데 주차는 문제 없어?
일부 카페는 전용 주차장을 갖추고 있지만 연간 백만 명 이상이 찾는 인기 관광지다 보니 근처 주차장을 미리 알아두는 것이 좋습니다. 고모리 공영 주차장은 비교적 덜 붐비는 편이지만 상가와 공원이 모여있는 곳과는 조금 떨어져 있습니다.
추천해준 곳들이 마음에 쏙 들어. 그 이외에 주변에 갈 만한 데가 더 있을 것 같은데. 어떤 곳이 있을까?
자연 속에서 영화를 볼 수 있는 곳이 있는데요.
포천 자동차 극장입니다. 자연을 거닐며 지친 다리를 위해 앉아서 편하게 자연 속 별빛을 배경으로 영화를 감상할 수 있어 가족들과 함께 가기에도 좋습니다.
오랜만에 가족들이 마음껏 웃을 수 있겠다. 이곳에서 자연을 좀 더 즐기고 싶을 때 갈 만한 자연 휴양림 같은 곳도 혹시 있을까?
국망봉 자연 휴양림이 있습니다. 이곳은 때묻지 않은 자연 생태계의 온전한 모습을 유지하고 있어 사계절을 온전히 즐기기에 안성맞춤인 곳입니다. 그리고 계절마다 다른 매력을 느낄 수 있는데요. 봄에는 활짝 피는 초록빛 숲, 여름에는 시원한 계곡과 폭포, 가을에는 칠십만 그루에 달하는 단풍, 겨울에는 산과 통나무집에 쌓이는 눈이 절경을 만들어냅니다. 특히 십일월에는 낙엽송 잎이 눈송이처럼 떨어지는 장관을 볼 수 있습니다.
국망봉 자연 휴양림을 이용하려면 예약해야 해? 숙소 이용 정보도 알려줘.
국망봉 자연휴양림은 통나무집과 캠핑장 이용이 가능합니다. 통나무집은 사 인실에서 팔 인실까지 있으며 전화 및 국망봉 자연휴양림 카페 예약 상담으로 예약 가능합니다. 캠핑장은 다양한 구역으로 나뉘어 있으며 최대 오만 오천 원으로 가격도 저렴합니다. 금액에는 휴양림 입장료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단, 반려동물은 소형견에 한해 사이트당 한 마리만 가능하다고 하니 반려견을 동반하게 될 경우에는 카페 내 필독사항을 사전에 꼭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도심에서 가까운 경기도에서 보내는 힐링 여행. 남편과 아이들의 스트레스 다 날아갈 것 같은데? 우리 가족이 웃으면서 대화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아. 고마워. 경기관광 지피티, 방금 알려준 코스를 다시 정리해줘.
경기관광 지피티가 추천하는 휴식이 필요한 자연 감상 여행지 다시 한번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이외에도 경기도에는 가족과 함께 갈 수 있는 여행지들이 많습니다. 이번 주도 일상생활에서 힘든 일이 있었다면 경기도 곳곳의 자연에 훌훌 털어버리고 오는 건 어떨까요? 오늘 제가 추천한 코스 어떤가요? 가족과 함께 힐링 여행을 떠날 수 있는 나만의 경기도 여행 코스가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